안녕하세요. 하얀 동알 크리에이터 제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격렬한 액션캠 대전을 기대했지만 전작의 치명적인 단점들을 개선한 제품의 출시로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한 발짝 물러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혁신적인 변화 없이 모델의 번호만 바뀌는 요즘 추세에 매번 신제품만 구매할 순 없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는 액션캠용 액세서리 두 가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제품이나 신제품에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촬영의 편리성이나 부족한 부분을 일부 보완하고 싶은 분들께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스냅 마운트입니다. 투박한 디자인에서 볼 수 있듯이 미국에서 개발된 제품이고 한때 아마존에서 모방 제품들이 유통되기도 했던 제품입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여분의 어댑터가 두 개 들어있어서 목걸이 거치대, 셀피 스틱, 그리고 Peak Design 클립과 합쳐서 어깨 부착한 후 현장 상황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기에 좋았어요. 마운트 구조는 고프로의 마운트 방식을 기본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강력한 자력으로 세로된 재질에 부착할 수 있고 자력이 있는 목걸이형 마운트를 통해서 겉옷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 없이 카메라의 위치를 높게 올리거나 어려운 곳에 부착해서 다양한 연출을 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손가락이 끼이면 다칠 정도로 강력한 자력을 가지고 있으며 각 모서리에 배치된 네 개의 자석은 옷 중앙에 있는 단추나 지퍼를 피해서 액션캠을 잡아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액션 투에서 잠깐 보여줬던 자석식 마운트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이어서 액션 쓰리나 액션 포에서도 사용했습니다. 별도의 어댑터가 없어도 전방의 위아래 각도를 조정할 수 있으며 삼각대가 없어도 바로 탈착해서 작은 스탠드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액션캠으로만 촬영하시는 분들께는 자연스럽게 촬영을 이어갈 수 있고 연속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어서 실제 사용 시에 많이 편리했습니다. 디제이아이 액션 포의 quick release mount와 연결하면 탈부착이 조금 더 편리했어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과 연동해서 사용했을 때 스냅 마운트에서 바로 옮겨서 촬영 방식을 전환할 수 있어서 한 가지 큰 단점을 제외하면 꿀 조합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은 자력이 강력하다 보니 다른 제품들과 별도로 보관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른 전자기기나 교통카드가 가방에 있다면 구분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지하철 카드의 마그네틱 부분을 살짝 스친 적이 있었는데 카드가 망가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정시키는 손잡이의 방향이 한쪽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액세서리와 조합해서 사용할 때에 손잡이의 방향을 분리한 후 전환할 수 없다는 것도 불편했어요. 이 세대 제품은 솔라스틱 재질도 조금 더 견고해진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이 세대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고프로 미디어 모듈이나 인스타 삼백육십 제품처럼 두께감이 있는 제품은 부착하는 곳의 폭이 더 깊은 구성품으로 별도 구매하는 것도 아쉽고, 목에 거는 줄의 길이를 조절했을 때 양쪽으로 나뉘어서 말리는 방식이 아니라 뒤에 길게 남는 디자인이라서 짧게 부착했을 때 남아있는 줄이 거추장스러웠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구매 시 여러 번 망설였지만 장시간 밖에서 촬영할 때 두 손의 피로감도 줄이고 일 인칭 시점을 촬영할 때 많이 편리해서 두 개 정도 구매해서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액션캠용 짐벌입니다. 제품은 잉키 팔콘 플러스이고 보시다시피 중국에서 디자인 및 생산된 제품이고요. 아마존을 통해서 구입했습니다. 어느 정도 이름이 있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소개해드릴지 고민은 했지만 호엠사의 제품을 제외하곤 괜찮고 작은 액션캠용 짐벌을 만드는 회사가 없기에 포함했습니다. 액션캠에 무슨 짐벌이냐라고 당연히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최신형 제품을 포함한 거의 모든 제품들의 이미지 센서가 작고 저조도나 야간에는 이미지 안정화 기능을 사용했을 때 잔떨림이 많이 생겨서 버리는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액션캠으로 일상을 촬영하는 일이 있을 때 종종 사용하고 있습니다. 액션 포의 경우 퀵 릴리즈를 사용해서 짐벌이나 다른 마운트에 쉽게 번갈아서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성이 더 높았던 것 같고, 포켓 투나 포켓 쓰리를 별도 구매하지 않고 액션 포를 기계식 짐벌로 사용할 수 있어서 나름 괜찮았던 조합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지윤 크레인 엠 쓰리보다 작아서 소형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 좋았고요. 조작 방법도 간편하고 앱을 연결하지 않고도 촬영 모드를 변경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이 편리했어요. 배터리 용량은 이천오백 밀리암페어이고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해서 충전을 할 수 있으며 케이블을 연결한 후 전원 버튼을 연속해서 다섯 번 누르면 역충전을 할 수 있어서 분리하지 않고 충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용량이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번 충전을 할 수는 없었고 촬영 중에 충전이 되진 않았지만 짐벌을 켜지 않고도 충전이 가능한 점은 좋았습니다. 짐벌의 여러 기본 촬영 모드를 지원하고 있으며 짐벌을 눕힌 상태에서 촬영 모드 변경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수직 촬영 모드로 변경되고 다시 두 번 연달아 누르면 무한 회전 모드로 변경되어서 이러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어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기계식 이미지 안정화 알고리즘이나 모터의 힘이 강력하지 않아서인지 에프피브이를 제외한 일반 촬영 모드에서 잔떨림이 약간 잡힌다는 점은 기계식 짐벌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쉬웠습니다. 액션캠을 장착한 후에 균형을 잘 맞춰주고 전자식 이미지 안정화의 강도를 기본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야간에 잔떨림을 줄일 수는 있지만 완벽하진 않다는 점 유념하시고 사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션포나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도 올려서 사용할 순 있지만 마운트에서 보여지듯 고프로에 조금 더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프로의 경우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 있어서 촬영 시작과 중지, 사진 및 동영상 모드로 변경할 수 있었으며 나머지 제품은 각 기기의 음성 명령으로 촬영을 시작해야 한다는 점은 많이 아쉬웠고 물리적인 촬영 버튼을 눌러야 하는 점도 많이 번거로웠습니다.
액션캠용 짐벌이라서 크기가 작고 미디어 모듈에 여러 액세서리를 부착했을 경우 카메라가 회전되는 각도에 제약이 생기던가 무게중심을 맞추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추가 액세서리는 간소하게 구성하시던가 짐벌에 직접 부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출시한 지 몇 년은 지난 제품이지만 얼마 전까지 펌웨어를 꾸준하게 제공하고 있었고 앱과 연결해서 펌웨어를 다운받을 때 종종 끊기는 경우도 발생하고 최신 펌웨어를 적용해도 촬영 중에 특정 각도를 넘어가면 카메라가 뒤를 돌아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 점도 유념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꽤 많은 단점이 있지만 작고 가벼우며 휴대성도 좋고 역충전 및 고프로와 무선으로 연결되는 장점도 있고 약간의 주의를 곁들여서 사용하면 저조도에서 좋은 결과물을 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큰 기대 없이 약간의 후보정은 필요하겠구나 하고 사용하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고프로 일 인치 루머를 시작으로 올해는 화끈한 액션캠 대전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전작의 단점들을 약간 우회하는 정도의 변화만 보여줘서 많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고프로의 불편한 마운트 대신에 소개해드린 거치대를 사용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시던가 액션 사가 좋은데 야간에는 오즈모 포켓 투나 고추시대 포켓 쓰리처럼 기계식 짐벌처럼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싶을 때 고려해볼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하네요. 리뷰 때문에 구매는 하고 있지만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기존에 출시된 제품들을 할인할 때 저렴하게 구매해서 이런 액세서리와 함께 사용하면 올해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서 이번 영상을 구성해보았습니다. 곧 주문한 고프로 십이가 도착하니 받게 된다면 꼼꼼하지만 신속하게 내돈내산 리뷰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으니 저희 채널의 다른 리뷰 영상들도 둘러보시면서 나에게 맞는 장비는 어떤 게 좋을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한 리뷰를 전달하기 위해서 제품 협찬이나 제품 광고 없는 리뷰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의 많은 응원이 있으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려요. 이상 하얀동의 크리에이터 제이였습니다.